안녕하세요. 수능영어문장톡톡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쉬워서 넘기기 쉬운 단어 grasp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grasp. 많은 학생들이 쥐다, 꽉 잡다 라고만 공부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능에서는 쥐다, 잡다 라기보다는 이해하다, 파악하다 라는 뜻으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능 기출 문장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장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grasp에 잡다, 쥐다 라고 쓰인 예문입니다. Neither birds nor bats can grasp things very well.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neither A nor B, A, B 둘 다 아닌 이란 뜻이죠. 새들도 박쥐들도 물건을 잘 잡지는 못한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알았던 잡다, 손으로 꽉 쥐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Moving on to the next sentence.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는 grasp가 이해하다, 파악하다로 쓰였습니다. The interaction between nature and nurture is highly complex and developmental biologists are only just beginning to grasp just how complex it is. 자, 상호작용. Nature and nurture. 자, 여기에서 nature는 자연이라기보다는 본성, 천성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본성과 양육, nurture 하면 양육이고 수능에 많이 나와요. 본성과 양육 사이의 상호작용은 매우 복잡하다. 그리고 발달 생물학자들은 are only just beginning, 막 시작했다. 뭐를? 파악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얼마나 그것이 복잡한지. 그래서 여기에서 그것이 복잡한 건 본성과 양육 사이의 상호작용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Insofar as they agree with the underlying concept or idea, geometrical shapes can be grasped, but they do not give rise to emotion and they do not move the imagination to free. Insofar as 하면 뭐뭐 하는 한이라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절을 가지고 와야겠죠? 자, 절이 여기까지 있네요. 그들이 동의하는 한, 기저에 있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개념과 생각에 동의하는 한, geometrical shapes 하면 기하학적인 Shape, 형태는 이해가 될 수 있다. 그러나 그것들은, 기하학적인 형태들은 do not give rise to. Give rise to 하면 많이 나오는 건데 불러일으키다 라는 뜻이에요. 감정을 불러일으키지는 않고 또 기하학적인 형태들은 어, 상상력을 자유롭게 움직이지는 않는다. 자, 빠르게 다시 보면 그들이 기본적인 개념과 생각에 동의하는 한 기하학적인 형태들은 이해가 되고 그렇지만 그것들은 감정을 불러일으키진 않고 그것들은, 상, 그것들은 상상력을 자유롭게 움직이지는 않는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Moving on to the final sentence. 마지막 문장 보시겠습니다. Moving up in scale, it is difficult to make sense of events or grasp some of the basic forces shaping life on the planet. 자, moving up in scale. 이것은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는 접속사 절, 주어 동사를 간략하게 분사를 이용해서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접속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Moving up in scale, move up, 커지다. In scale 하면 규모죠. 그래서 moving up in scale, 규모가 커질수록 it is difficult, 어렵다. 뭐가? To make sense of events. Make sense of 하면 이해하다 라는 뜻입니다. 사건을 이해하고 혹은 grasp, 파악하다, 이해하다 라는 뜻이죠. 또 이해하는 거죠. Some of the basic forces, 기본적인 힘. 어떤 힘이냐면 지구에서 삶을 형성하는 기본적인 힘을 파악하는 것이 어렵다. 자, 빠르게 다시 보시면 규모가 커질수록 사건을 이해하고 지구상의 삶을 형성하는 기본적인 힘들을 파악하는 것이 어렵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Grasp 하면 쥐다, 잡다 라고만 아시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이해하다, 파악하다 라는 뜻까지 챙겨주세요. Grasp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댓글로 남겨주시고 내용이 좋으셨다면 기분 좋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여러분 목표에 한 발 더 가까워지셨습니다. You are one step closer to your goal today. Well done, everyone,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